오늘은 우산을 가지고 나가셔야겠습니다. 오전에 경기 북서부 지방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 되겠습니다. 또 경기 북동부와 강원 중북부 내륙 지방에서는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비와 눈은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성탄절부터는 강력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는데요. 칼바람 때문에 실제 체감온도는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금요일 아침에는 체감온도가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올겨울 최강 한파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은 오후부터 대부분 지방에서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. 강원 높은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오 도, 대전 십 도, 대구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는데요. 호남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